고난의 종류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난은 원수 대적 악인들로부터 성도 의인이 당하는 고난입니다. 본문의 고난이 그 차원입니다. 다윗으로 적용하면 원수 사울 때문에 광야와 동굴을 전전하는 긴 세월 고난을 당합니다. 본문 시편이 150편인데 74편 49%가 다윗의 시로 supplication, 탄원시, 못 살겠다, 죽겠다, 어렵다는 눈물의 기도가 다윗이 당한 그 고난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수건이라 생각하고 짜면 다윗의 눈물이 가장 많아요. 본문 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문 뒤 136절을 보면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른다고 말합니다. 많이 울고 있다를 말해요. 원수 대적 때문입니다. 그렇게 원수 대적으로부터 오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때 뭘 해야 되느냐? 본문으로 하면 주의 법을 즐거움으로 삼는다. 곧 주의 말씀 하나님 의지하고 이길 거 이기고 견딜 거 견딘다를 말합니다. 다윗으로 하면 원수 사울로부터 오는 고난 중에 주의 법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내가 죽일 수 없다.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주의 법을 따라 해요. 본문 저자로 하면 원수로부터 나오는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나와 토설하고 기도합니다. 176절이라는 긴 기도를 하나님께 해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했다는 거죠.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웁니다. 어린아이로 하면 아이가 넘어졌을 때 이제 눈물 나죠. 그때 먼저 울기보다 부모가 있는지를 먼저 살핀답니다. 그래서 엄마가 있으면 바로 울고 엄마가 없으면 눈물을 참고 혼자 일어난대요. 이유는 울어야 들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애도 아는 겁니다. 소용없는 눈물은 흘리지 않아요. 어려운 고난 중에 하나님 없는 인생은 영적으로 울 수 없다라고 봅니다. 세상적으로야 울겠지만 영적으로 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그의 고통 고민을 들어줄 눈물을 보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웁니다. 내 눈물을 보시고 눈물의 기도를 들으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믿습니까? 확대 적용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 울면 문제 해결되는 차원이 있어요. 기도할 때 눈물 나는 것도 은혜고 감사입니다. 사무엘의 엄마 한나로 적용하겠습니다. 사무엘상은 남편 엘가나, 부인 한나 가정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한나가 아이를 못 낳습니다. 둘째 부인 브닌나가 들어와요. 브닌나는 여러 자녀를 낳습니다. 성경은 브닌나를 한나의 대적, 원수라고 말합니다. 그 원수로부터 오는 고난을 한나가 당합니다. 브닌나가 한나를 멸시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랬죠. 자녀를 못 낳자 사라가 여종 하갈을 남편에게 줍니다. 하갈이 임신하자 여주인 사라를 멸시했다 말합니다. 멸시라는 단어를 성경이 써요. 곧 한나 속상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누구 앞에 가서 우냐? 하나님 앞에 가서 울어요. 원수 브닌나 앞에 가서 울지 않고 남편 앞에 가서 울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웁니다. 왜? 결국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는 것은 지혜고 능력입니다. 열왕기하 25장 이사야 38장에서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오늘 여러분의 눈물, 눈물의 기도 하나님 보시고 들으십니다. 문제 해결되는 날, 고난 끝나는 날 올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종류의 고난은 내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입니다. 이는 심판, 형벌의 차원입니다. 다윗으로 하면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 남편을 죽이는 죄를 짓습니다. 죄가 불러오는 대가, 웨이지, 삯을 당하죠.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이런 고난은 받지 말아야 됩니다. 본문의 주의 법으로 하면 그런 고난 받지 말라고 하나님이 do not의 여러 법들을 말씀하십니다. 또 이런 고난 중에 해야 될 주의 법은 회개입니다. 탕자가 그걸 말하죠. 탕자가 죄된 본성에 따라 살고자 합니다. 아버지의 재산 현금화해서 먼 나라 가서 창기와 더불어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심판하십니다. 돼지는 먹어도 탕자는 못 먹는 지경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제서야 탕자는 회개해요. 돼지 먹는 것만 먹어도 탕자는 회개 안 합니다. 돼지는 먹어도 자기는 못 먹는 지경에 와야 드디어 회개합니다. 그럼 탕자가 사는 길은 돼지만도 못하게 되는 일이죠. 그러나 그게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 고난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은 회개입니다. 탕자도 회개합니다. 아버지와 하늘에게 죄를 지었사오니가 그걸 말합니다. 확대 적용하면 오늘 고난의 종류를 구분해서 설교하지만 모든 고난이 정확하게 구분되는 것은 아니기도 합니다. 때론 중첩도 되고 이게 무슨 이유로 오는 고난인지 내가 모르기도 합니다.
그때 근본 기본의 신앙적 반응은 회개입니다. 회개는 고난 중에만 하는 게 아니라 형통함 중에도 늘 자신을 돌아보며 해야 될 일이죠. 세 번째 고난은 연단 훈련을 위한 고난입니다. 다윗이 그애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자 하시고 훈련 연단의 과정으로 많은 고난을 겪게 하십니다. 물론 전술한 대로 원수로부터 오는 고난도 있습니다. 곧 원수로부터 오는 고난, 사울 왕이 주는 고난과 연단 훈련의 고난이 겹쳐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수의 고난을 통해서 연단 훈련을 동시에 시키십니다. 그러면 다윗은 고난 중에 어떤 연단 훈련을 받느냐? 기도하는 훈련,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받아요. 그게 전술한 시편의 다윗의 눈물의 기도들입니다. 이는 사울 왕은 못 받은 훈련입니다. 사울은 어느 날 다 모이라고 해서 나가보니까 제비 뽑기에서 오늘부터 너 왕하라고 해서 왕이 됩니다. 연단 훈련 전혀 없이 왕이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을 보면 사울이 왕이 되고 나서 무슨 일을 하느냐? 하던 일 합니다. 소를 몰아 밭을 갑니다. 이유는 말이 왕이지 왕으로 뭘 해야 되는지 배운 적도 없고 왕이란 제도도 처음 생겨서 사울도 백성도 뭘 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던 일, 소를 몰아 밭을 가는 일을 합니다. 왕궁으로 하면 왕은 있는데 왕궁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신하들하고 어디서 모이냐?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모입니다. 그러니까 엉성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물론 시간 지나가면서 제도적으로 이제 갖춰지게 됩니다. 강조점은 사울은 훈련 연단 과정 없이 왕이 되었다는 거예요. 반면에 다윗은 긴 세월 어려운 고난 훈련을 통해서 왕이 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고난 고생 없이 왕이 된 사울이 좋아 보일 수 있고 긴 고생하고 왕이 된 다윗이 또 어려워 보일 수 있죠. 그러나 고난 없이 연단 훈련 없이 왕이 된 사울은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회개의 기회 다 놓쳐버리고 자멸하는 인생이 됩니다. 반면에 고난 훈련을 통해 왕이 된 다윗은 끝까지 보존이 돼요. 그리고 연단 훈련을 위한 고난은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를 이루기까지 이어집니다. 목적이 이루어져야만 고난이 끝나요. 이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중국 무협 영화로 하면 부모의 원수를 갚겠다고 청소년이 무림 고수를 찾아갑니다. 빌고 빌어서 드디어 제자가 돼요. 그런데 무술 고수는 무술은 안 가르치고 청소시키고 산 밑에 내려가서 물 떠오라고 하고 이해 안 되는 명령만 합니다.
그러나 스승은 다 목적이 있어서 그런 일을 시키는 거죠. 순종의 훈련도 되고 기초 체력의 훈련도 되는 겁니다. 설명을 안 해서 그렇지 다 목적을 가지고 훈련을 해요. 드디어 어느 날 기초 체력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또 갑니다. 활을 쏘는 훈련이라고 해보세요. 스승은 활 쏘는 것은 안 가르쳐주고 나무에 쌀알 한 톨 매달아 놓고 그것만 집중해서 쳐다보라고 합니다. 역시 이해가 안 되는 설명 없는 훈련만 시킵니다. 그러나 순종하여 꾸준히 합니다. 드디어 어느 날 그 나무에 매달려 있는 쌀 한 톨이 수박만큼 크게 보여요. 그러면 활과 화살 주면 능히 맞추죠. 야구선수로 하면 홈런 치는 날은 투수의 공이 크게 보인답니다. 곧 다 목적을 가지고 훈련을 시킵니다. 목적을 이루어야 그 고난 훈련이 끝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아브라함으로 적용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죽여 바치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큰 고난인 거죠. 목적이 있는 고난이라고 하면 그 목적을 이루어야 고난이 끝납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정말 죽기 직전까지 가는 실천을 해야 하나님이 스탑 멈추라 하시고 그 고난 끝나고 다시는 하나님이 아들을 바쳐라 이런 두 번 세 번의 명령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아브라함이 아들을 죽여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을 못해서 아들 데리고 도망간다, 또 붙잡혀오고 막 이렇게 되면 그 고난 안 끝납니다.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을 이루어야 그 고난 끝나요. 우리로 하면 어떤 일이든 사람이든 인내든 용서든 목적을 두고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든 사명감당에 합당한 또 성품을 가지든 그걸 위해 고난을 주셔요. 그런데 나는 계속 인내 못하고 용서 못합니다. 그 고난, 그 사람, 그 대적 끝나지 않습니다. 등장인물만 바뀔 뿐이지 같은 내용의 고난은 계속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어느 한순간 고비를 넘고 용서를 하든 또 눈물을 머금고 하든 해야 고난이 끝나기도 합니다. 확대 적용하면 마귀가 주는 고난도 있습니다. 마귀가 주는 고난도 한 번 이겨야 끝나는 차원이 있어요. 욥기가 그걸 말하죠. 마귀가 욥을 고난으로 몰아갑니다. 물론 하나님 아시고 통제합니다. 욥은 그 고난 이겨냅니다. 두 번, 세 번 그 고난 오지 않아요. 한 번 이겨야 하는 차원이 있습니다.
마귀가 주는 고난으로 이제 분노가 있다고 해보세요. 분노 유발자가 가정이든 직장이든 이제 상주합니다. 분노로 하면 지난 세월 늘 참지 못하고 분노했습니다. 늘 분노 유발자 때문에 화내고 속상해하고 맞붙어 싸우고 그랬어요. 한 번 이겨야 됩니다. 참고 인내하고 이겨야 그 고난, 원수 대적, 분노 유발자 끝나는 차원이 있습니다. 내일 이어서 또 다른 종류의 고난을 강조하겠습니다. 고난이 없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죄된 인간 사이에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 이에요. 주의 법을 가지고 이겨나가고 인내하고 목적을 이뤄야 됩니다. 본문의 저자도 그걸 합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 더 의지하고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울고 고난에 담겨 놓으신 하나님의 뜻을 목적을 이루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고난들 이겨낼 지혜, 용기, 믿음, 인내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목적하신 뜻을 이루어 끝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에 합당한 능력을 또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여 끝나게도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도 의지합니다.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웁니다. 우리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